안녕하세요. 게더투게더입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거는 Gather.town 커뮤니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먼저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. 제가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어요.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Gather.town 한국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를 지금 운영해 주시고 계신 매니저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홍보 차원에서 이 게더투게더 유튜브를 좀 빌려서 이 네이버 카페 홈페이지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되게 많은 팁들이 있어요. 글씨 삽입하기, 오브젝트 삽입하기, 배경음악 삽입하기. 아마 유튜브에서 올리는 내용도 유익하긴 하지만 이렇게 글로써 뭐 질문 있거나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 게더투게더 한국 커뮤니티를 입장해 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입 인사 뭐 드리고 사용하는 방법 되게 자세하게 적혀 있고요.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좋은 정보들을 바로바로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유튜브로 찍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 카페에서도 만약에 소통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제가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게더타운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오픈 카톡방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한 9분 정도가 들어오셨고 10분 정도 이제 점점 계속 들어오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여기에 들어와서 게더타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들 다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Gather.town 관련돼서 이제 좀 많이 이슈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댓글 계속 남겨주시면은 보고 영상으로 또 찍을 게 있으면은 살펴보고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 카톡방 주소랑 이제 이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는 이 영상 댓글 하단에 제가 고정으로 메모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좀 날씨가 더운데 다들 힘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게더투게더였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